네, 강의 진행은 이렇게 될 예정이고요. 우선 바른 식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식습관이란 거는 무엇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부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식습관이라는 거는 결국에 내가 매일 매 끼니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을까에 대해서 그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그거를 결정하는 요인은 개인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음식 선호도나 아니면 내가 좀 건강하게 먹어야겠다라는 그런 인식, 그리고 내가 누구랑 밥을 먹고 또 어디서 밥을 먹는지 그런 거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가 식사 환경을 조성을 해주고 그 식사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분이 지도를 어떻게 해주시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즘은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식사를 선택하고 또 사고할 수 있는 환경들이 굉장히 용이해지고 다양해졌기 때문에 이런 식사 선택 환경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아이들의 식습관을 아름이라는 친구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름이는 원체 입이 짧아서 좋아하는 음식만 먹고 싫어하는 음식은 안 먹는데 채소 반찬을 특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또 잠을 자느라고 아침 식사는 거의 먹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아름이랑 마찬가지로 채소는 적게 섭취를 하고 있었고 아침 식사 결식률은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서 만 12세에서 18세 아이들의 경우에는 46.2% 아이들이 아침 식사를 먹지 않는다고 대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민수의 얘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민수는 학원 때문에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바깥에서 사 먹는다고 하고 탄산음료를 좋아해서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꼭 마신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밖에서 사 먹는 음식 중에 가장 많이 먹는 게 패스트푸드죠. 패스트푸드를 일주일에 1회 이상 먹는다고 대답한 아이들이 초등학생의 경우에도 74%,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82%가 매일 일주일에 한 번 먹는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무슨 음료수를 제일 좋아하는지 조사를 해봤을 때 탄산음료가 이제 부동의 1위고요. 만 12세에서 18세 아이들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2회 이상 탄산음료를 섭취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아름이랑 민수의 식습관이 이제 좋은 식습관처럼 보이시지는 않죠. 이런 얘기들은 제가 영양 상담을 하면서 아이들에게서 가장 많이 들었던 문제점들을 가지고 온 거고, 앞에는 나오진 않았지만 이제 균형적인 영양 섭취를 방해하는 편식 또한 대부분 대두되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이제 문제는 잘 알았는데 그럼 과연 바른 식습관이란 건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또 나의 양에 알맞게 골고루 먹는 습관이 바른 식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규칙적으로 먹기입니다. 아무래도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시다 보면요, 결식을 하시거나 과식을 하실 위험이 커지고, 그러면 영양 섭취를 불균형하게 되니까 성장 지연이나 비만과 같은 영양 문제들이 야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는 꼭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두 번째는 알맞게 먹기인데요. 개인적인 차이야 당연히 다 존재를 하시겠지만, 이 나이대의 아이들 정도면은 한 이 정도 열량과 단백질은 드셔주셔야 됩니다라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민수의 경우에는 이제 만 9살이니까 한 하루 2000칼로리 정도, 아름의 경우에는 하루에 1800칼로리 정도가 이제 필요한 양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거에 너무 못 미치면은 이제 성장 지연, 아니면 너무 많이 먹을 경우에는 이제 비만과 같은 문제들이 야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알았으니 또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아셔야겠죠. 여기 원판 속을 잘 보시면요, 식품 그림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식품들은 우리가 자주 먹고 또 매일 먹는 식품들을 영양소 구성이 비슷한 것들끼리 이제 모아놓은 것입니다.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성장과 발달을 하려면 다양한 영양소들 섭취가 꼭 필요한데, 그렇게 다양한 영양소들을 먹으려면 여기 그림 속에 있는 음식들을 모두 다 골고루 먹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곡류군이라고 하는데, 밥, 빵, 떡, 국수, 감자, 고구마, 흔히 탄수화물 식품이라고 말하는 식품들입니다. 우리 몸에 기본적으로 힘을 내주게 해주는 애들이기 때문에 주식으로 주로 섭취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육류군이라고 해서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과 같은 식품들이고, 단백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우리 몸을 구성하거나 면역력에 많이 관여를 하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반찬으로 좀 제공해 주시는 게 필요하시겠죠. 채소나 과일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소를 많이 섭취를 할 수 있으니까 빼놓을 수가 없고요. 유제품의 경우에도 우리 뼈나 치아를 구성하는 그런 칼슘을 많이 들어있으니까 간식으로 꼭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식품들을 다 세끼에 잘 녹여냈을 때, 민수의 경우에는 2000칼로리 정도니까 세끼 식사 밥 한 공기씩 꼬박꼬박 먹고, 어육류 반찬 두 가지, 세 가지, 채소 반찬 한두 가지 정도, 그리고 유제품이나 과일 같은 거를 간식으로 섭취를 해볼 수가 있고요. 아름이의 경우에도 세끼 밥 3분의 2공기에서 1공기 정도, 어육류 반찬 두 가지, 채소 반찬 한두 가지 하고 간식으로 유제품이나 과일 같은 거를 먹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제 이렇게 식사를 아이들에게 차려주게 된다면 이제 애들이 잘 먹을까요? 네, 잘 안 먹습니다. <laughs> 영양사인 제가 봤을 때는요, 굉장히 훌륭한 식단이지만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공포심마저 유발할 수 있는 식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굉장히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과 이상의 간극이 너무 커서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줄여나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을 때, 아이들이 처한 식사 환경별로 가이드를 다르게 계속 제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가족들과 밥을 먹을 때, 학교에서 친구들과 선생님과 밥을 먹을 때, 그리고 바깥에서 그냥 자기 혼자 먹거나 친구들과 먹을 때 골고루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먹을 수가 있는지, 그거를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가정에서 식사를 하실 경우의 일입니다. 제일 고민이 되시는 게 아무래도 편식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편식은 아름이 같은 소식하는 아이들에게서도 많이 나타나고 많이 먹는 아이들에게서도 나타납니다. 자기가 안 좋아하는 거를 안 먹는 거니까요. 근데 얘기를 잘 들어보면은 그 애가 안 먹는 음식을 그 집안에 계시는 그 주 양육자분께서도 잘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는 엄마라고 표현을 했지만 식사를 이제 구성해 주시는 분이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이니까 아이한테도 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애들이 자기 집에서도 안 먹어본 음식인데 바깥에 나가서 잘 먹을 수 있을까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편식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그런 것들이 나의 아이한테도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처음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편식은 굉장히 다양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맛이 없어요. 이거 먹었을 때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안 먹어본 거예요. 애들이 안 먹는 음식이에요. 그리고 또 간식을 많이 먹으니까 배가 불러서 밥을 먹기 싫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쏙 골라 먹는 그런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이유에 맞춰서 그에 맞는 해답을 찾아주는 게 중요한데요. 애들이 안 먹는 음식이라고 한다면요. 사실은 처음 보는 음식에 대한 거부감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고요. 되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애들이 어릴수록 이걸 조금 더 심해지는데 낯설고 싫어 보이는 음식을 딱 처음 먹어봤을 때 생각보다 이게 괜찮네? 먹을만 하네? 이렇게 느껴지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한 번이라도 먹어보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이거를 이제 지속적으로 최소 15회 이상 처음 만난 음식을 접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랬을 때 처음부터 싫어하는 거를 안 먹어봤던 거를 확 들이대는 것보다는 단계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왜냐하면은 그 음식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쌓일수록 그걸 이제 평생 또 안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먹어보는 게 아니라 그거랑 관련해서 냄새를 맡아보고 만져보고 관련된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는 나의 코나 입에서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제 감춰가지고 몰래 이제 주워버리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으면 눈에는 잘 보이기는 하지만 입에서는 조금 맛이 좀 덜 느껴지게 그렇게 조리를 해서 드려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 맛이나 향 자체를 이제 즐길 수 있게 아예 눈에 잘 보이고 해서 아, 내가 지금 뭘 먹고 있다라고 인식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노출해 주시면 처음 만나는 식품도 거부감 없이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맛이 없다고 표현을 하는 경우인데요. 맛이 없다는 거는 너무 주관적인 표현이라서 이제 뭐가 맛이 없는지 한번 물어봐 줘야 돼요. 그래서 쓴 맛이나 향을 싫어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애들은 대부분 단맛이 나는 거는 맛있다 그러고 쓴맛이 나는 거는 맛없다고 표현을 합니다. 채소가 주로 그러하니까 채소를 먹을 때 주로 상대적으로 단맛이 많이 나는 오이나 파프리카 같은 채소들을 이제 좀 먼저 먹게 하고, 향이 강한 나물이나 이런 것들은 좀 나중에 한번 시도를 해보는 방법을 할 수가 있고요.
식감을 싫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컹물컹거리는 식감을 가장 싫어하는데 이런 물컹거리는 가지를 나물로 해서 준다 이러면은 절대 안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조기를 통해서 채소 같은 걸 건조시켜서 파삭파삭한 식감을 갖게 하거나 요즘에는 좀 이렇게 야채 칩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네가 잘 안 먹는 당근이야, 양파야 이러면서 한번 이제 줘보는 거죠. 그러면은 조금 거부감을 낮추고 순응도를 높일 수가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으로 바꿔가지고 조리를 해서 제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를 나물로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피자처럼 만들어서 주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질감을 싫어하는 것 중에서 좀 퍽퍽하거나 질기거나 이런 거를 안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우리 애는 고기를 싫어해요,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목이 쫄리는 것 같이 그런 넘어갔을 때 식감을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서 통으로 고기를 주는 것보다 이렇게 분쇄육으로 활용을 하게 된다면 활용해서 함박 스테이크나 이제 동그랑땡 형태로 주게 된다면 조금 더 순응도가 높게 먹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래 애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학교에서는 이제 친구들이 안 먹는 음식인데 나는 혼자서 좋아서 막 먹는다 그러면 애들이 막 놀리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지도를 해주시는 선생님의 협조가 많이 필요한데 애들이 다 같이 안 먹는 음식에 대해서 영양 교육을 받고 그거를 이제 같이 먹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급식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영양 교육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잘 먹는 애들은 좀 안 먹어봤던 것도 그렇게 교육을 받고 하면 막 시도를 해봐요. 그러면은 내 아이가 원래 잘 안 먹는 아이였지만 옆에 친구는 잘 먹어. 그러면은 같이 따라서도 먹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활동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는 이제 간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오히려 밥을 먹을 때는 배가 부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쏙쏙 골라 먹는 그런 편식 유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랬을 때는 간식을 먹는 이유를 좀 찾아야 되는데 혹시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결식을 하시게 되면은 좀 간식을 많이 먹게 됩니다. 아침에 안 먹으니까 배가 고파가지고 점심에 많이 먹고 저녁은 조금 먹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전에 배고파서 또 간식 먹고 아니면은 밥 먹기 전에 점심 먹기 전에 배고프니까 간식 먹고 그럼 배불러서 점심 조금 먹고 그러면 학교 끝날 때 또 배고파서 또 간식 먹고 그래서 편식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라도 세끼 식사는 규칙적으로 꼬박꼬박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진짜 간식이 맛있어서 먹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친구들이 먹자고 해서 먹는 경우인데 간식은 말 그대로 다음 끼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간식을 위주로 선택을 하도록 교육을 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한 간식 첫 번째는 이제 자연 간식이라고 해서 과일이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과일 자체를 먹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렇게 요거트에 넣어가지고도 먹어볼 수가 있고요. 유제품도 되게 좋은 간식입니다. 그래서 단백질과 칼슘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가당되지 않은 제품으로 선택을 해서 간식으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균형 간식이라는 거는 이제 좀 앞서 배운 곡류군이나 어육류군, 채소군이 모두 다 같이 있는 간식들을 말하는데 좀 학교 끝나고 출출하거나 그럴 때 한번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런 만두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고기나 채소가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나 계란물에 적신 저런 토스트 같은 것들을 이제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해야 되는 간식은요, 열량만 높고 아니면 지방만 많이 들어있고 당류는 많이 들어있는데 다른 영양분은 거의 없는 간식들이에요. 이런 저영양 고열량 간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식약처 홈페이지나 인터넷에 들어가면 잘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대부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좀 고학년쯤 되면은 아이들이 영양성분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공식품 간식을 먹을 때는 꼭 영양성분표를 확인하고 먹도록 교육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모르고 먹을 때는 그냥 쉽게 먹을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걸 한번 보고서 먹기는 조금 깨름직하거든요. 영양성분표를 봤을 때 이거를 하나 다 먹었을 때 과연 이게 몇 회 분량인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거기 1회 분량에 열량이나 탄수화물이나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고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요즘에는 또 한창 대두가 되는 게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의 섭취인데요. 조사를 해봤을 때 WHO에서 이제 권장하는 그런 당류 섭취 기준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 섭취 기준을 초과하는 사람이 만 12세, 18세의 여자아이들은 50%가 넘고 다른 연령대의 아이들도 30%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당류를 가공식품을 통해서 섭취를 하고 있었고요. 도대체 뭘 그렇게 많이 먹나 조사를 해봤더니 여자아이들은 음료, 빵, 쿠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먹고 있었고, 남자아이들은 탄산음료를 통해서 많이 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가공식품을 통한 간식을 먹거나 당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는 영양성분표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섭취 기준이 나의 열량, 하루 열량의 10% 미만이기 때문에 아까 아름이나 민수같이 하루에 1800칼로리에서 한 2000칼로리 정도 먹는 아이들은 하루 섭취 기준이 한 45g에서 50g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런 바나나 맛 우유 하나를 먹었을 때 요거 하나가 27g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먹어야 되는 섭취 기준의 한 3분의 2 정도를 다 먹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기로는 가공식품, 이런 가당된 우유나 다른 가공식품 간식은 하루에 한 개까지가 그냥 최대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가급적이면 좀 당류가 적은 것들로 고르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탄산음료를 너무너무 좋아해서요, 애들이 탄산음료를 좀 줄이면 좋겠는데 탄산수를 이제 좀 바꿔가지고 마셔볼 수가 있고요. 제로 콜라는 안 되나요, 선생님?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리가 결국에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될 점은 이런 단맛을 끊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탄산음료 대신에 제로 콜라로 많이 먹겠다, 이건 아니고 그 끊어내는 과정 중에서 그냥 가끔가다 어쩌다 한 번씩 먹겠다, 그 정도까지만 되지 매일 제로콜라를 그렇게 대신해서 먹겠다, 이건 좀 지양해 주셔야 되고요. 횟수나 양 자체를 줄이게 된다면 먹어야 되는 그 절대값의 양이 줄어들게 되니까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편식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부모님들이 선생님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우리 애는 너무 안 먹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먹는 양 자체가 너무너무 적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있으셔서 넣어봤는데, 그럴 때는 영양보충 음료 같은 거를 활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영양보충 음료는 영양소 조성이 이제 균형적으로 잘 짜여져 있는 음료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소아용으로도 이제 많이 나와 있어요. 소아용은 이렇게 용량이 좀 작거나 아무래도 아이들의 기호도를 많이 반영을 해서 좀 단맛이 나거나 그런 음료수거든요. 그래서 오늘 들어오실 때도 하나씩 받으셨을 텐데, 이런 것들을 이제 중간중간에 간식으로 섭취를 해보는 것도 방법이고, 좀 예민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영양보충 음료 특유의 어떤 끝맛을 싫어해서 좀 아예 싫어해서 저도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포기하지 마시고 이거를 재료로 활용해서 이제 음식으로 넣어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곡물 맛이 나는 그런 영양보충 음료는 미숫가루랑 얼음이랑 꿀 같은 걸 조금 넣어서 쉐이크 형태로 만들어주거나 살짝 얼려가지고 이제 빙수다, 인절미 빙수다 이러면서 줄 수도 있고요. 핫케이크 만들 때 좀 넣어가지고 먹으면 나의 입에서는 이제 그 영양보충 음료의 맛이 느껴지진 않지만 영양 밀도는 확실히 높여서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배달하거나 외식하는 환경인데요. 사실은 안 먹었으면 좋겠지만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절대 안 먹을 수는 없고, 제 생각에는 좀 협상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가 이제 먹되 그래도 더 건강하게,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먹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랬을 때 튀김이라든지 가공육류라든지 너무 단 음료수 같은 것들은 최대한 섭취를 줄이고, 가급적이면은 균형적으로 먹을 수 있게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들로 이제 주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먹었던 게 좀 이렇게 햄버거 같은 경우인데요. 햄버거를 먹으러 가면은 이렇게 튀긴 패티류보다는 아예 그냥 좀 고기 자체가 들어가 있는 패티류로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나아요. 요즘은 막 저런 튀김 패티류에 치즈에 이런 것들 이제 잔뜩 올린 그런 메뉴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나마 좀 고기 메뉴에 채소가 조금 더 들어있는 것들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 세트로 먹어야 되잖아요. 세트로 드실 때 감자튀김을 이제 반 정도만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코울슬로나 콘샐러드 같은 걸로 좀 바꿔서 먹을 수가 있고, 음료 같은 거는 이제 내가 콜라는 자주 안 마시지만 이럴 때 한 번씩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제로로 된 것도 선택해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탄산수 같은 걸로 바꿔 드실 수도 있고, 절대 안 드시겠지만 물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물로도 한번 바꿔서 드셔보실 수 있어요.
햄버거보다는 그래도 샌드위치 형태로 드시는 게 조금 더 채소를 많이 드셔보실 수가 있어서 요즘엔 서브웨이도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 근데 선택을 하실 때 좀 가공된 육류, 베이컨, 살라미, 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메뉴보다는 그냥 그 고기 자체가 들어가 있는 메뉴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고, 소스에 생각보다 상당히 나트륨이나 지방이나 당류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소스류는 한두 가지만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 탄산음료 섭취 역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분식류 많이 먹으러 가는데 떡튀순 많이 먹잖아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튀김류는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묵이나 삶은 계란을 떡볶이 먹을 때 같이 먹게 되면 단백질 섭취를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먹고, 여기 이제 눈 씻고 찾아봐도 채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 끼니에 좀 채소 섭취를 많이 늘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이걸 떡볶이를 먹을 거야? 그러면 저녁에는 조금 채소 반찬을 더 먹어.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편의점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빵을 선택할 때, 샌드위치 같은 걸 선택할 때 저렇게 크림이나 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류보다는 그래도 채소나 좀 고기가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 형태로 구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균형적으로 구매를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김밥을 드실 때도 김밥 속에 있는 재료가 돈가스, 소세지 이런 것보다는 고기나 채소가 들어있는 김밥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핫바 진짜 많이 먹는데 이제 핫바를 선택을 할 때도 요즘에는 이렇게 닭가슴살로 만들어져 있는 핫바들이 있어요. 맛도 그렇게 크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근데 영양소 함량을 비교해 보시면 딱 봐도 어느 쪽이 더 건강하게 보이는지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한번 바꿔 드셔보실 수 있고요. 카페도 애들끼리, 특히 여자애들끼리 되게 많이 가는데요. 프랜차이즈 카페에는 영양성분 표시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급적이면은 당류가 적게 들어가 있는 걸로 음료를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주시 같은 데서 주스 많이 마시는데 이런 데는 또 컷과일 자체를 이제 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주스를 마시기보다는 과일 자체를 구매해서 마셔볼 수 있도록 교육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바른 식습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나의 필요량에 맞게 골고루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편식을 하는 데는 되게 다양한 이유가 있으니까 아이한테 조금 더 자세하게 물어봐서 그 이유에 맞는 해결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간식을 드시게 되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건강 간식 아니면 균형 간식을 선택을 하도록 하고, 가공식품 간식을 드실 때에는 조금 영양성분 표시를 확인해서 조금 더 건강한 걸로 고르는 게 더 좋겠습니다. 외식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요, 골고루 먹을 수가 있도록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이 모두 다 이제 배합되어 있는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자료 출처이고요. 마지막으로 강의를 마치면 제가 이렇게 이정표 사진을 넣었는데 식습관이란 게 결국에 매일 매 끼니 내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오늘 강의를 듣고 가셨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이렇게 뿅 하고 좋은 식습관이 나오지는 않아요. 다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식사 선택을 하시고 아이들한테 교육을 하실 때 이 강의가 여러분들을 좋은 식습관으로 인도해주는 길라잡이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